이게? 35.
35번.
자기 그림만 띄워놓고 할게요 그냥.
네.
자, 35에
아,
요 길이가 1이라고 했어요. 맞죠?
네. 네.
자, 내가 뭐라고 했냐면 이거 앞에서 이거 비슷한 거 풀었거든?
네. 네.
첫 항 구하고 공비 찾아. 그럼 우리 구하는 거 구할 수 있는 거지.
네.
맞아?
예.
첫 항, 공비. 야, 첫 항이 이거 아니냐고, 이거.
어, 공부했어요.
이거를 못 구하냐고. 이거 구하면 되잖아, 이거. 이거 넓이 얼마야, 이거? 이만큼.
1이요.
A1, C1.
그러니까 이게 넓이가 얼마야?
1이요.
1이죠?
네.
1.
1. 정사각형이니까.
네.
첫 항이라고 쓸게요. 그럼 1에서 누구를 빼?
4분의 파이.
부채꼴.
그렇지. 4분의 파이. 이거 반지름 1이잖아.
네.
그럼 파이 나누기 4 하면 되지.
네.
4분 원이니까.
네.
자, 다시. 이게 원의 넓이는 파이야. 그죠? 파이 곱하기 360분의 90 하면 되죠?
네.
아니면 4분의 1 바로 해도 되고, 요게 첫 항이야. 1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자, 그러면 잘 봐. 그러면 이거 둘째 항을 직접 구해도 됩니다. 내가 저번에도 내가 얘기했는데 직접 이 넓이를 구해. 둘이 나누면 공비야. 계속 닮은 도형이 반복되기 때문에.
네.
이해돼 지금? 하는 말?
네.
근데 간단한 문제, 이게 간단한 문제예요. 이게 간단해 보이지 않니?
맞아요.
아니야, 간단한 문제야.
네.
간단한 문제는 둘째 항을 구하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대각선이요.
왜 어렵지가 않냐면, 그치, 계산이 금방 되거든. 봐봐. 이 길이가 1이야. 그지?
네.
그럼 요 길이도 1 아니야? 요거?
네.
그럼 요 길이는 얼마야?
이게 2분의
1대 1대 루트 2. 2분의 루트 2야. 맞아?
네.
1대 1대 루트 2니까 이거 루트 2로 나누면 얘거든? 그러니까 루트 2분의 1 하면 이거야.
네.
맞죠?
네.
뭐 이거나 이거나 같은 거야. 아, 그럼 똑같이 이제 할 수 있잖아. 이거 제곱해서 정사각형 구한 다음에 거기서 4분 원 빼줘. 계산할 수 있죠? 있단 말이야. 그지?
네.
근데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문제가 좀 더 어려워지잖아? 둘째 항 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못 구해. 이건 문제가 쉬우니까 둘째 항을 구하기가 쉬운 거예요. 알겠니?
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면 내가 구하기 귀찮아서 안 쓰는 게 아니라 이걸 잘 보라고 안 쓰는 거예요. 자, 겉에 있는 요 길이가 정사각형의 한 변이 1이었지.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직접 구해야 되는 건 맞아. 요거 구해야 돼.
네.
얘가 1인데 요게 이렇게 나왔어요. 길이의 비가 1대 루트 2분의 1 나왔죠?
네.
길이의 비야.
그럼 이건 서로 닮은 도형 아니니? 닮은 도형은 닮은 비의 제곱이 넓이의 비가 돼. 참나. 자, 닮은 도형은 닮은 비, 이게 닮은 비야, 길이의 비가.
네.
이거 제곱이 넓이의 비가 된다고요. 알겠어요?
네.
네.
그럼 이거 제곱해봐. 1의 제곱? 제곱하니까 2분의 1. 아, 이게 바로 넓이의 비거든. 그럼 공비가 얼마겠니?
2분의
그렇죠, 2분의 1. 자, 이렇게 길이의 비를 찾아. 그걸 제곱하면 넓이의 비입니다. 알겠습니까? 직접 이 넓이를 구하지 않고 길이만 딱 하나 찾잖아? 여기까지 찾으면 그거 제곱하면 넓이의 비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계산은 뭘 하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계산. 뭐라 그랬어요?
9번의 세트 색칠 부분의 넓이를 합.
9개 항의 합을 구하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네.
이거 이제 잘 계산하면 되지. 이건 좀 지울까? 빨간색? 이거 다 풀이할 거라. 지워도 돼요?
네.
네.
자, 1 빼기 2분의 1분의 자, 첫 항.
1-4 4분의
1-4분의 파이 곱하기 1-2분의 1 몇 제곱?
9제곱.
9제곱. 그죠? 자, 그러면 분모와 분모 분자에 뭘 곱할까요, 이거? 2를 곱할게요. 얘를 없애기 위해서 2를 곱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모는 2 빼기 1이니까 없어지고, 그죠? 이렇게. 자, 이거 분배해도 되고요. 그냥 써도 되고. 일단 써볼게. 객관식 아니야, 이거? 객관식이 아니야. 그럼 이제 객관식 보기를 이제 보는 거야.
객관식이요.
이게 있으면은 답으로 골라내면 되고, 없으면 계산을 좀 더 해야 되겠죠? 야, 요거 빼고 나머지를 계산하라 이런 얘기네 보니까.
예.
그죠? 그럼 계산하면 되지 뭐. 1 빼기 4분의 파이 내비두고 요거 둘이 곱해. 뭐 2 곱하기 이거 통분하면 뭐냐 이게 510이야.
뭐요?
2의 9제곱이 512분의 1을 빼는 거야.
네.
그럼 512분의 511이지.
511. 네.
맞아?
네.
1 빼기 이거 한 거예요. 이거 2 약분 되네요. 약분하면 얼마예요?
256.
약분만 해주면 되지 뭐. 이게 답이야. 몇 번입니까? 4번이네요. 그죠?
네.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